때마다 어떻게 극복을 하셨는지.
아, 힘든 일은 제일 힘들 때가 뭐냐 하면은 6시에 수업을 딱 하면은 그 6시 첫 수업 시간이 제일 졸리고 제일 힘들어요.
네. 아,
일하고 피곤한 상태에서 와서 책상에 딱 앉으면 졸음부터 오잖아.
네.
솔직히. 그러니까 그 첫 시간에 버티는 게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뭐 일하면서 공부를 하지 뒤처지지 않기 위해서 주로 뭐 앞자리에 앉았는데 앞자리에 앉아서 수업을 듣는데 계속 자동으로 눈이 감기는 그런 경우도 많았어요.
네.
그런 부분에 그 다음에 또 하나는 그냥 일 안 하고 공부만 하는 사람하고 달리 일을 하고 하다 보니까 거기 좀, 아, 나도 낮에 계속 일을 공부만 했으면 하는 그런 아쉬움은 좀 있어요.
네. 아,
공부만 좀 더 하고 싶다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. 그래서 그런지 지금 그게 이제 좀 한이 돼서 그런지
네.
지금 보건대 졸업하고도 그 다음에 다시 학점은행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석사하고 석사도 마치고 또 박사 과정 하고 있고 지금 또 박사 과정 하고 있어요.
네. 네. 네.
그게 거기에 대한 공부가 좀 못내 아쉬웠는지 계속해서 지금 공부하기가 되는 그런 계기도 되고 있어요. 예.
네.